안녕하세요, 에리짱입니다. 푸르누마님의 왕따 2 시작합니다. 왜 불렀어, 가연아? 야, 한예슬, 너 서은이랑 친하게 지내지 마. 친하게 지내면 내가 가만 안 둘 거야. 2015 왕따 샵 2. <coughs> 너 서은이랑 친하게 지내면 안 되는데? 너가 서은이랑 친하게 지내는 모습 내가 보기 싫어서 그렇거든. 그러니까 서은이하고 친하게 지내지 마라. 난 분명히 경고했어. 내가 한 경고 안 지키면 나중에 너에게 어떤 일들이 벌어질지는 몰라. 그럼 난 간다. 뭐야, 왜 지 말만 하고 가. 완전 박가연은 여전하네. 예슬이네 집. 다녀왔습니다. 아참, 엄마 아빠 안 계시지? 5년 전. 엄마 아빠, 내일 바닷가 가요. 오, 그럴까? 그래, 가자. 아싸! 밤. 딸릉딸릉. 여보세요? 사장님. 사장님이 웬일로. 아, 내일이요? 아니에요. 갈게요. 여보, 왜 그래요? 사장님께서 내일 만나자고 하시네. 그러면 내일 우리 예슬이 생일인데 바다는 못 가는 거예요, 여보? 아무래도 그럴 것 같아. 하, 어떡하지? 그래도 빨리 끝나는 대로 예슬이 생일 선물 사고 올게. 한편 지켜보고 있던 예슬이. 엄마, 아빠. 어? 예슬아. 예슬아. 예슬아, 아빠가 미안하다. 아빠, 저는 괜찮아요. 아빠가 바쁘다는데 어쩔 수 없잖아요. 그러니까 아빠 얼른 일 다녀오세요. 기다릴게요. 예슬아, 아빠의 마음을 알아줘서 고맙다. 아빠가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우리 예슬이의 생일 선물은 잊지 않고 꼭 사올게. 역시 아빠가 최고야. 대신에 그 약속 꼭 지켜요. 그래, 꼭 지킬게. 다음 날.
엄마, 아빠가 꼭 약속 지키겠지? 그럼 예슬이 아빠가 약속을 안 지키는 사람이 아니잖니. 그럼 예슬아, 아빠 다녀올게. 응. 다시 원래대로 와서. 만약 내가 그렇게 욕심을 안 부렸다면, 그때 생일이 아니었다면, 그 약속을 안 했더라면, 지금쯤 엄마 아빠하고 행복하게 잘 살았을 텐데. 그때 일도 생기지도 않았을 텐데. 엄마 아빠 죄송해요. 보고 싶어요. 엄마 아빠. 어? 쟤는? 너가 강서훈이라고 했지? 잘 부탁해. 제가 왜 여기 왔지? 저기, 야, 한예슬. 응? 지금까지 왕따 이야기 2편이었습니다. 다음 편도 많이 기대해주세요.